날씨가요, 너무 추우니까, 어제도 추웠는데 너무 추우니까 막 얼어붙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사람들이 히터를 틀어요. 그렇죠? 그래도 추우니까 이제 나무 갖다가 불을 막 대요. 그래도 추우니까 두꺼운 옷을 입습니다. 그래도 추우니까 뜨거운 차를 끓여서 마십니다. 사람이 이 추위를 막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태양이 확 비쳤어요. 뜨겁게 비쳤습니다. 갑자기 더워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터 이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난로 아무 소용이 없어요. 뜨거운 차도 필요 없어요. 두꺼운 옷도 필요 없어요. 지금까지 인간이 만들었던 모든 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 태양의 힘이 너무 강하니까. 또 반대로요. 너무 더워가지고 뭐 에어컨을 틀고 얼음물을 마시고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막 그래도 더워요. 이 더워 미치는데 태양이 지구에서 조금만 멀어지면 금방 얼어버려요. 그러면 에어컨도 필요 없고 냉장고도 필요 없습니다. 얼음물도 필요 없습니다. 이 태양의 힘이 그렇게 강하다는 거죠. 인간이 아무리 뜨거운 것을 만들고 아무리 차가운 것을 만들어도 이 태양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어떤 똑똑한 사람이 미국에 왔는데요. 행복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어서 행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행복이 찾아왔어요. 너무너무 행복해. 이제는 죽어도 좋을 만큼 행복해. 그런데 갑자기 또 다른 행복이 찾아왔어요. 또 다른 행복이 찾아왔는데 지금까지 내가 만들어 온 행복과는 비교도 안 되는 너무나 황홀하고 너무나 뜨겁고 너무나 찬란한 행복이 밀려온 거예요. 이 밀려오는 이 행복이 자기 인생을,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고 내 인생을 온통 불타는 정열로 바꿔버렸습니다. 이 지구상의 어느 누구도 이런 행복을 만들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너무나 엄청난 행복이 밀려오면서 지금까지 내가 만들어 온 이 행복은 정말 한 조각의 쓰레기처럼 보잘것없다는 것을 느꼈어요.
내가 지금까지 노력해서 만들었던 행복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느꼈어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을까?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하면 좋을까? 여러분, 내가 만들었던 행복보다 이렇게 밀려온 이 행복, 이 나를 정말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뭘까요? 무엇이 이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진정한 행복을 주는 것일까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 밀려오는 순간 지금까지 내가 추구했던 인생, 행복, 성공, 이거는 무참하게 짓밟히고 비참하게 사라져버렸어요. 마치 이 태양이 밀려오니까 인간이 만든 뭐 히터, 무슨 뭐 뜨거운 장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우리가 만든 행복, 하나님의 영광 앞에 그냥 무너졌어요. 이러한 사건이 오늘 읽은 말씀에 나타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나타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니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인류가 만들어 놓은 이 평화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무 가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밀려오니까 이제까지 맛보지 못했던 새로운 평화가 밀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들인 이 사람들에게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화, 세상에 주지 못하는 행복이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오니까 나에게 행복이 넘친다는 겁니다. 평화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행복, 평화가 너무 좋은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나타난 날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에 평화가 이루어지고 행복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는데, 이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이거 참 의미가 심각해요. 의미가 굉장히 심오한데, 이걸 간단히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하나님의 임재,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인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방법은 성경에 너무나 많습니다. 불처럼 나타나고 바람처럼 나타나고 천둥, 번개처럼 또 비둘기처럼 찬란한 빛으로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에게 나타나면 인간은 녹아요. 무너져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광이 눈에 보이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분이 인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에요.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날 밤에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아멘.
행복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실체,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행복은 이 세상에 주는 행복과 비교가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화와 행복을 주십니다. 한번 성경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평화를 너에게, 나의 평화를 너에게 주노라.
평화를 너에게 주시노니 곧 나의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에게, 여러분에게, 우리 가족에게, 우리 사회, 국가에게 진정한 평화, 진정한 행복이 오는 것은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몸부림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평화는 인간의 노력과 몸부림이 아니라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행복은 여러분의 몸부림이 아니라 우리에게 평화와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진정한 행복이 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진정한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평화는 영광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행복은 영광으로부터 옵니다. 진정한 평화와 행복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평화를 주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전쟁, 살인, 폭력, 가난, 고통, 생존의 몸부림, 미움, 배신, 파괴, 질투, 음모, 타락. 세상 왜 이렇게 힘들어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이런 것들은 다 평화와 반대되는 일들인데 왜 일어납니까? 간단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는 평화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영광 없이 평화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오래 사셨죠? 나이 드신 분들. 행복하려고 오래 사셨죠? 열심히 노력했죠? 하나님의 영광이 없이는 인생은 행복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뻐하세요. 여러분에게 평화와 행복을 정말 주시려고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고요.
아멘.
이 땅에 오셨다고요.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거죠. 진짜 이 날을 마음껏 열정을 다해서 축하하고 축하합니다. 너무나 영광스러운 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정말 12월 25일에 태어났냐? 아는 사람 있냐? 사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날짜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그 날짜가 정해졌다면 아마 이 세상에 그날 우상으로 섬길 거예요. 그날에는 달력에다가 막 오만 거 다 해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할 거예요. 예수님의 기록된 이 성경, 오리지널 성경, 구약 성경, 신약 성경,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고 다녔던 법궤, 그 안에 하나님이 직접 만든 두 돌판, 그거 만나를 담은 항아리, 그리고 쌍난 지팡이, 그게 지금도 있다면 사람들이 거기 가서 아주 비나이다 비나이다 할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지금도 있다면 사람들이 온통 글로 다 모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간이 숭배해야 될 눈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분만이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이고, 그분만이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고, 그분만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지 눈에 보이는 어떤 것도 우리에게 평화와 행복을 주지 않습니다.
아멘.
교회 십자가 걸어놓는 거 이거 아닙니다. 사실은. 하도 안 걸어놔서 사람들이 불편해서 내가 걸어놨는데 이거 보고 혹시 이 앞에서 이럴까봐 안 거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 그분 외에는 십자가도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하는 십자가지 눈에 보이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아멘.
목에다 걸고 다니는 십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어떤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영광 그분만이 우리 인생을 바꾸는 것입니다.
아멘.
설교 준비하면서 사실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이 설교 제가 해야 됩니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말 주님의 영광이 나에게 오면, 주님이 오면 나의 마음에 행복이 있고 평화가 넘쳐야 되는데 하나님, 저 목사지만 솔직히 마음에 평화가 없습니다. 지금 교회도 부흥도 안 되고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할 일도 많고 나이는 많고 스트레스 쌓이고 평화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이 설교 해야 됩니까? 내가 평화롭지 않은데 지금 평화라고 설교를 하는 나는 뭡니까 도대체? 제가 그런 기도했어요. 어떤 답을 하셨을까요? 너 그래도 그 고민하는 거 보니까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너 덜 뻔뻔스럽다 그러더라고요. 덜 뻔뻔하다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서가지고 제가 얼마나 멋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오셔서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십시오. 제가 이런 설교를 하고 싶은데 행복하지 않은데 이거 해야 되냐고요. 그러니까 목사니까 진리나 전해. 하나님, 그건 아니죠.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주님의 영광이 오면 평화가 온다고 했으면 내가 평화로워야 평화로운 말을 하지요. 내가 쇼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 쇼는 못합니다. 내가 쇼하고 헐리우드 가지 여기는 안 옵니다. 이랬는데 그래도 덜 뻔뻔하니까 해라. 네, 그래서 설교를 합니다. 사람들이 happy birthday 하면서 생일 때문에 선물도 주고 축하도 많이 해요. 특히 이 자기 애들, 이 첫 아들, 애들 첫 돌잔치를 보면 요란 떨어요. 식당을 빌리고 뭐 기독교인들 똑같아. 식당 빌려가지고 뭐 이게 이상한 거 차려놓고 던지고 애들 뭐 가져가면 잘 될 거다 못 될 거다 하고. 야, 좋긴 좋죠. 돌잔치를 교회에서 하는 교인들은 별로 못 봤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영광을 두고 교인들을 교회에서 다 대접하는 그런 교인들은 별로 없더라고. 막 식당에 가 불러가지고 막 이쪽에 저쪽에 하면 그 기도하는데 저기 시끄럽고 여기다 길고 그 무슨 기도냐고. 저는 참 죄송하지만 그 식당 같은 데서 뭐 여러 모임이 많아요. 많아서 기도해달라면 저 일부러 안 가요. 쇼하러 안 간다고 나는. 아니 정말 기도를 원한다고 여기 와서 하자고. 여기 와서.
네.
식당에서 막 차려놓고 뭐 형식적으로 하나님 무슨 쇼맨십이에요? 목사, 장로, 권사, 집사, 교인들 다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평화를 누린다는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들이요. 예수님 생일날에 놀러 가더라고. 놀러 가.
교회도 안 오고요. 축하 선물도 안 드려요, 예수님께. 전에 뭐 새끼들 생일 때는 온갖 다 해주고 말이죠. 자기 누구 때 생일 다 해주면서 주님 생일 때 감사한 건 교인들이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휴일이라고 놀러 가요. 야, 이게 무슨, 아니 정말 교회가 이런 겁니까? 예수님 탄생이 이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오늘 여기 이 축하하러 오셨잖아요. 여러분은 정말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보러 오신 분들이에요.
아멘.
정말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인 예수 그리스도의 생일을 정말 축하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그냥 한없이 밀려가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화와 행복이 여러분들에게 그냥 흘러 넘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홍수처럼 밀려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신 이 평화와 행복이 다른 사람들에게 한없이 퍼져나가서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이 밝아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기뻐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앞으로 천국 갈 때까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행복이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게 축하하러 오신 분들의 행복이에요. 얼마나 좋습니까? 다 따라합시다. 평화는 영광으로부터 옵니다.
평화는 영광으로부터 옵니다.
행복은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옵니다.
참 다시 읽어봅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행복을 원하시면, 평화를 원하시면 태양보다도 뜨거우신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탄생을 축하하고 그분을 영접하시면 됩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요 그대로 사진이 찍혀서, 이건 사실이에요. 그대로 하나님의 기념책에 그대로 기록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화와 행복이 끊임없이 흘러 넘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